자, 십삼 번입니다. 삼각함수 덧셈 정리를 이용해서 추론하는 문제네요. 자, 네모칸을 보면서 선생님하고 같이 한번 해볼게요. 자, 가조건은요, 선분 에이비 더하기 에이씨죠? 그럼 선분 에이비는요, 얘는 어떻게 쓸 수 있을까요? 양변에, 얘 양변에 사인 이 세타를 곱하면 되죠? 그러면 선분 에이비는 사인 파이 마이너스 삼 세타 분의 사인 이 세타입니다. 그쵸? 에이씨는요, 얘랑 얘랑 같으니까 양변에 사인 세타를 곱해서 표현할게요. 그러면 선분 에이씨는요, 여기다 쓸까요? 선분 에이씨는 사인 파이 마이너스 삼 세타 분의 사인 세타입니다. 여기까지 됐죠? 얘네 둘을 더하는 거예요. 그래서 자, 에이비, 선분 에이비 더하기 선분 에이씨는요. 자, 선분 에이비는 사인 파이 마이너스 삼 세타 분의, 자, 사인 이 세타는 이 사인 세타, 이배각 공식에 의해서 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로 바뀌죠. 그 다음에 플러스 사인 세타입니다. 그리고 사인 세타가 공통이니까 묶을 수 있겠네요. 사인 파이 마이너스 삼 세타 분의 사인 세타로 묶으면요. 사인 세타로 묶으면 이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가 되겠네요. 이 코사인 세타 그 다음에 플러스 사인 세타로 묶었죠? 플러스 일이겠네요. 그러면 자, 얘가 바로 파란색 글씨, 얘가 가에 들어갈 자리입니다. 이번에는요, 나를 한번 찾으러 가죠. 자, 네모 박스 친 밑에 보면은요, A는, A는 삼 사인 제곱 삼 마이너스 사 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써있네요. 삼 마이너스 사 사인 제곱 세타 분의 가입니다. 가는 위에 써놨죠? 이 코사인 세타 플러스 일이라고요. 사인 제곱 세타는요, 사인 제곱 세타는 삼 마이너스 사 사인 제곱 세타, 삼 마이너스 사 사인 제곱 세타 정정할게요. 앞에가 s가 아니라 삼이었습니다. 삼 마이너스 사 사인 제곱 세타는 사인 제곱 세타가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로 바뀌죠. 그래서 이렇게 한번 쓰고 위에 거 그대로 쓸게요. 이 코사인 세타 플러스 일. 자, 여기까지 됐죠? 그래서 밑에다 써볼까요?
다시 쓰면요. 사 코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일 분의 이 코사인 세타 플러스 일입니다. 그리고 밑에 분모는 인수분해 돼요. 이 코사인 세타 플러스 일, 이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일로 인수분해 되니까 약분되죠. 그래서 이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일분의 일만 남습니다. 그러면 얘가 바로 나였네요. 그쵸? A가, A가 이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일분의 일이니까요. 뒤집습니다. A분의 일은요, 이 코사인 세타, 그 다음 뭐예요? 마이너스 일이고요. 그래서 이 코사인 세타는 A분의 일 플러스 일이죠. 그래서 양변에 이분의 일을 곱하면 코사인 세타는 이에이분의 일 플러스 이분의 일이 되네요. 그래서 얘가 바로 다가 되는 거겠죠. 그래서 가나 다를 일단 다 구했습니다. 그래서 얘가 파란색 얘가요, F세타가 되는 거고요. F세타. 그 다음에 얘 나는요, 얘는요 뭐가 됩니까? 문제에서 G세타라고 했고요. 그 다음에 얘는 에이치에이입니다. 에이치에이라고 뒀네요. 그래서 여러분들 계산을 하면요, F 육분의 파이, 그 다음에 플러스 G 육분의 파이, 그 다음에 H 플러스 에이치이는요, 계산을 하면 이 루트 삼, 이 루트 삼 플러스 사분의 삼이 나옵니다. 여러분들 잠깐 멈춤하고 숫자를 대입해서 한번 계산해 보세요. 자, 그럼 이해하셨죠?